안녕하세요. 맥스아줌마입니다. 오늘도 역시 로프트를 사용해서 사각형의 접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접시 안에 쿠키 모양의 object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두 개의 접시가 있는데요. 왼쪽의 모양은 아래에서 위쪽으로 선이 예쁘게 올라왔고요. 또 오른쪽의 접시는 아래와 위쪽의 곡선이 서로 비스듬하게 꼬였습니다. 오늘 접시를 만들면서 두 개의 결과물이 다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top view에 정사각형의 rectangle을 만들겠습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을 누르시고요. 정사각형의 rectangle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에는 위에 들어갈 shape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를 복사해 주겠습니다. 네, 이번에 instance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옆에도 역시 똑같은 모양의 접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이 접시의 경우에는요, instance copy를 해주면 안 되겠죠. 처음에 만들어준 왼쪽에 있는 rectangle과 모양이 같으면 안 되기 때문에요. 네, 카피를 선택을 하고 OK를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path가 될 라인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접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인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Modify 패널로 가서 Edit Spline을 적용시키시고요. Segment 레벨에서 segment들을 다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밑에 이 Divide라고 하는 옵션에서 7개의 vertex를 추가해주기 위해서 7이라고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다음에 Divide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 vertex 레벨에서 귀퉁이에 있는 이 vertex들을 선택을 하시고요. 부드럽게 fillet 값을 주겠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이 두 개의 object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아래 것을 선택을 하시면은요, vertex 레벨을 활성화 시키시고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아래와 그리고 위에 vertex의 숫자가 똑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instance copy를 하고 편집을 해준 이유는요, 지금과 같이 두 개의 spline의 vertex의 숫자를 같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까지의 작업을 해준 것입니다.
이제는 이 위에 있는 rectangle의 경우에는 꾸불꾸불한 표현을 해줘야 되고요. 아래에 있는 rectangle은 그냥 정사각형의 모양으로 로프트를 시켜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서로 instance 관계에 있는 이 두 개의 object를 이제는 instance 관계를 끊어주겠습니다. 네, vertex 레벨을 비활성화 시키시고 스택 아랫부분을 보시면은요, 아이콘들 중에 Make Unique라고 하는 아이콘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의 경우에는 반드시 instance 복사를 해준 object를 편집할 때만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스택에 나타나는 글씨들도요, 역시 보시면 굵은 글씨로 표시가 됩니다. 네, 제가 이 부분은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제는 이 활성화되어 있는 Make Unique 버튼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요, 이제까지는 서로 instance 복사를 해줘서 모양이 같이 바뀌었는데요. 이제부터는 각각의 모양으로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rectangle을 선택을 하시고요. vertex 레벨에서 올록볼록한 부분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vertex를 하나씩 건너뛰면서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scale tool을 사용해서 줄여주겠는데요. 스케일을 적용시키기 위해서 아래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요. XY 평면축으로 줄여주겠습니다. 네, 일단 편집이 끝났고요. 이 위에 있는 rectangle을 오른쪽에도 하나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Top view에서 정렬을 시키시고요. 네, 다음에는 이 아래에 있는 rectangle을 선택을 하시고요. vertex 레벨에서 똑같은 모양으로 fillet을 적용시켜 주겠습니다. 제가 이 두 개의 rectangle을 만들어준 이유는요. 보통 여러분들이 아까 보신 접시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셨을 때요. 아래는 그냥 밋밋한 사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별다른 변형을 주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오른쪽의 rectangle은 그냥 처음 만든 rectangle 그대로 편집을 하지 않고 놔둔 것이고요. 이 왼쪽의 경우에는 아래 위에 vertex의 숫자를 똑같이 만들어줬습니다. 네, 이제는 로프트를 적용시키겠습니다.
Path를 선택을 하시고요. Get Shape을 눌러서 위에 있는 shape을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Modify로 가셔서요. 네, Path에 100을 입력하시고요. 다시 Get Shape을 해서 아래에 있는 사각형을 찍어주겠습니다. 네, 이 접시의 아랫부분은 좀 작게 편집을 해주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 Skin Parameters에요. Cap Start를 꺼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Deformation의 스케일 대화상자를 여시고요. 이 접시의 아랫부분을 좀 부드럽게 표현해 주겠습니다. 역시 두께를 주기 위해서 Shell Modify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두께를 한 3 정도 주고요. 네, 다음에는 이 오른쪽에도 로프트를 적용시키겠습니다. Path를 선택을 하시고요. 네, 역시 로프트를 적용시키겠습니다. 이 object의 경우에는 지난 시간 배운 대로 이 sub 메뉴에 있는 shape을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네, 역시 Cap Start를 꺼주시고요. 똑같이 Shell Modify를 적용시키겠습니다.
네, 보시면은요, 두 개의 object가 모양이 서로 다르게 나왔는데요. 이것은 서로 vertex의 개수가 틀려서 이런 결과물이 나온 것입니다. 이 왼쪽의 object는요, vertex의 숫자가 아래 위가 똑같기 때문에 모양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왔고요. 이 오른쪽의 경우에는 vertex의 숫자가 서로 틀리다 보니까 이 귀퉁이의 vertex를 기준으로 해서 모양이 잡혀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요, 이 점을 유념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는 이 접시에 담겨질 쿠키 모양의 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타를 만드시고요. Fillet radius 값을 올려줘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역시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너무 짧은가요? 다시 로프트를 적용시키겠습니다. 네, 제가 shape을 top view에서 잘못 만들어 줬네요. 90도 돌려주겠습니다. 다시 Modify 패널로 가셔서요. 예, Deformation에서 스케일 대화 상자를 여시고요. 이 앞에 있는 점을 선택을 하시고요. 네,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약간 볼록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가운데 점을 추가를 해주시고요. Smooth로 바꿔서 네, 아랫부분에 점을 하나 더 추가를 해주고요. 모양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이 아래에 있는 트위스트 대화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 트위스트 대화상자에서 object를 꼬아줄 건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점을 선택을 하시고요. 아래로 내려주시거나 혹은 위로 올려주셔도 네, 이렇게 모양이 바뀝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object를 꼬아줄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